드라이버의 비거리 그리고 아이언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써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와따 피팅프로의 피터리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백스윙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거나 코치에게 레슨을 받을 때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건 아마 백스윙 연습일 것입니다. 백스윙은 스윙의 시작점으로 좋은 스윙 궤도 또는 나쁜 스윙 궤도를 만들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많은 고객들을 분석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이해하기 쉽게 중요한 내용을 서슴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날 때까지 모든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으시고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많은 골퍼들이 오해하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몸의 회전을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회전과 꼬임은 비슷한 의미를 가질 수 있지만 각 골퍼마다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를 수 있으며 이 부분에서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간단히 언급했었는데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를 쭉 밀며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처음 골프를 배울 때 이렇게 잘못 배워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는 백스윙 시 회전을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몸의 꼬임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적절한 몸의 꼬임은 하체에서부터 시작해 코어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어깨를 밀게 되면 회전은커녕 중심축이 무너져 스윙 궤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몸의 회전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우선 제자리에서 백스윙을 해야 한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제자리에서 백스윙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팔로만 들어 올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드레스 자세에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상체를 회전시키려 하지 말고 골반을 회전시켜야 합니다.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최대한 회전을 시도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와 몸의 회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일부 분들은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또는 다리는 전봇대처럼 땅에 박혀 움직이지 않아야 하지 않나? 라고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이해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하체의 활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체를 사용하지 않으면 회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상체만으로 공을 치게 되어 캐스팅, 스쿠핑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클럽이 몸 뒤쪽으로 처지며 올라가는 것과 오른쪽 무릎이 펴지면서 중심이 뒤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런 동작이 나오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제자리 회전을 할 때 상체가 일어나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잡은 척추 각도가 변하지 않도록 유지하며 하체와 골반 회전을 중심으로 신경 써서 연습해야 합니다. 이 느낌을 제대로 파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클럽을 바닥에 놓고 어드레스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후 양손을 X자로 교차시킨 후 가슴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백스윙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체를 돌리지 않고 오른쪽 골반을 뒤로 회전시키며 무릎도 함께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멈추고 무릎, 골반, 상체의 꼬임 상태를 점검해 보십시오. 분명 상체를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곳에서 꼬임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 다음 다시 양손을 가슴에 올리고 어드레스를 한 후 평소처럼 어깨를 사용하여 백스윙을 해보세요. 이 경우 골반과 무릎의 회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이 시작되면 클럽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엎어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왼발로 체중을 이동하는 것이 불편할 것입니다. 하체의 회전으로 인해 몸의 꼬임이 제대로 이루어지면 다운스윙 시 탄력적으로 풀리는 속도가 빨라져 스윙의 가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비거리 향상으로 이어지며 몸의 이동을 최소화하면서 더 깔끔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체 회전을 인지하고 연습을 하셔도 잘 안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백스윙 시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올바른 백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얼굴의 방향이 오른쪽을 향하게 됩니다. 당연히 하체의 꼬임이 발생하면 상체도 회전이 되고 상체가 회전이 되면 머리의 방향 또한 오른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얼굴 방향이 무조건 정면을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하시면 상체의 꼬임은 전혀 일어나지 않고 팔로만 스윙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다운스윙 궤도가 엎어 들어오게 되고 드라이버 샷은 찍어치는 형태가 됩니다.
투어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백스윙 top에서 모자챙의 방향이 오른쪽을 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머리 위치는 몸의 최대한의 회전을 가능하게 하고 제대로 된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백스윙 시 중심축이 이동하는 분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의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어주는 것은 좋은 습관이지만 좌우로 이동해서는 안됩니다. 만약 머리 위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허리의 중심축도 함께 이동하여 몸의 꼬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회전이 아닌 단지 몸의 이동으로만 공을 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운스윙 때 캐스팅 동작이 나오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확인하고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특히 슬라이스가 나시거나 아웃인으로 찍어 치시는 분들이 꼭 유념해야 할 사항입니다. 스윙 중 오른쪽 골반이 열리지 않고 닫혀있기 때문에 다운스윙 시 클럽이 엎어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슬라이스 구질과 백스핀 양이 증가하게 되고 결국 강하게 볼을 쳐도 비거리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게 됩니다. 오늘은 백스윙 원리 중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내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과거에 저 역시 하체의 회전을 활용하지 않고 상체 위주의 스윙을 오랜 시간 동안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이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어드레스를 한 후 takeaway를 하고 그 다음에 상체를 회전시켜 top 포지션을 만들고 다운스윙 시 허리를 왼쪽으로 털어주며 피니시하는 방식으로 스윙을 해왔습니다. 그러던 시절에는 연습을 하루만 하지 않아도 볼이 잘 맞지 않고 부상도 잦았습니다. 그러나 하체의 올바른 활용법을 익힌 후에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항상 드라이버 샷은 높은 탄도의 페이드 구질이었었는데 이 방식으로 바뀐 후 탄도가 낮아지고 드로우 구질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항상 왼쪽을 겨냥하면서 드라이버를 치다가 오른쪽을 자신있게 보고 샷을 하니 처음에는 어색할 정도였습니다. 드라이버 샷뿐만 아니라 어프로치 및 페어웨이 우드 등 모든 샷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많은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를 바라며 좀 더 쉽게 스윙을 익힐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스윙 레퍼토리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와따 피팅프로의 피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